안녕하세요. 미식축구 읽어주는 남자 미축남입니다. 오늘은 느플에 대한 정말 기초적인 면인 스케줄을 다뤄볼까 합니다. 사실 미국 스포츠는 한국과는 다르게 팀들도 많고 여러 division이나 컨퍼런스 등등 큰 그림을 보려면 이해해야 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 영상을 만들어 보려 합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 내셔널 football 리그는 컨퍼런스 두 개, division 여덟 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National Football Conference와 American Football Conference. 매 시즌 이 두 컨퍼런스 우승자가 슈퍼볼에서 만나게 되는 거죠. 엔에프씨와 에이에프씨에는 각자 네 개의 division이 존재합니다. 동서, 남북으로 나뉘어 있죠. 사실 지도를 보게 되면 느플은 잘 나뉘어져 있는 편입니다. 느바보다는 나은 것 같네요. 인디애나폴리스가 남부리그에 있다는 게 좀 이상하긴 하지만 이건 뭐 수적으로 어쩔 수 없는 현상이기 때문에 리그가 division을 그나마 잘 구성해 놓은 것 같습니다. 혹시 division마다 어떤 팀이 있는지 조금 더 공부하고 싶으시다면 이 이미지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느플 스케줄은 컨퍼런스와 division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. 정규 시즌은 십칠 주로 한 팀당 열여섯 경기를 뛰게 됩니다. 일주일에 한 번씩 게임이 있고 한 주는 bye week라고 해서 쉬는 주인 거죠. 이 bye week는 팀마다 다르기 때문에 십칠 주간 한 주도 빠짐없이 경기가 있습니다. 팀들이 플레이하는 이 열여섯 경기 중 여섯 개는 division 상대들과 붙습니다. 네 팀이 있는 division에서 한 팀이 세 팀을 상대로 한 시즌당 두 번씩 홈 원정으로 붙게 되는 거죠. 그린베이로 예를 들어 말하자면 시카고와 홈 원정 두 번, 디트로이트와 두 번, 미네소타와 두 번, 이렇게 총 여섯 번 division 상대와 붙는 겁니다. 이렇게 되면 열 경기가 남는데 네 경기는 같은 컨퍼런스 한 division에서, 다른 네 경기는 다른 컨퍼런스 한 division에서, 그리고 마지막 두 경기는 같은 컨퍼런스에 있는 다른 division들 사이에서 느플 마음대로 match up 시킵니다. 홈 경기 여덟 번, 원정 경기 여덟 번, bye week 하나, 이렇게 한 시즌이 진행되는 거죠. 이렇게 정규 시즌이 끝나면 그 다음엔 플레이오프가 시작됩니다. 플레이오프는 컨퍼런스마다 각 division의 우승팀과 와일드카드 두 팀으로 구성됩니다. 정규 시즌 성적이 안 좋아도 같은 division의 다른 팀들의 성적보다만 좋으면 장땡인 거죠. 플옵엔 총 열두 팀이 들어가게 됩니다. 컨퍼런스의 일 시드와 이 시드는 플옵 첫째 주에 bye week를 갖게 됩니다. 몸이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죠. 나머지 삼 시드부터 육 시드까지 삼 시드 대 육 시드, 사 대 오 이렇게 붙게 되죠. 그리고 이 match-up에서 이긴 팀들이 일 시드와 이 시드와 붙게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컨퍼런스 final까지 하게 되면 각 컨퍼런스의 우승팀끼리 슈퍼볼에서 맞붙게 되는 형식입니다. 그렇게 어렵지 않죠? 느바나 물브 같은 다른 미국 스포츠와 다른 점은 플옵에선 무조건 다 단판승입니다. 그래서 정규 시즌 성적이 그렇게 좋지 않은 팀들도 딱 좋은 타이밍에 물오르면 슈퍼볼까지 우승할 수 있죠. 네, 이번 영상에선 짧게나마 느플 스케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아봤습니다. 제가 잘 설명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우리 구독자님들은 똑똑하시기 때문에 다 이해하셨을 겁니다.
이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